어, 이제 명반응에 대해서 내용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기는 암기도 중요하긴 하지만 단순히 암기한다고 해서 어, 내용을 잘 맞추지 못해요. 왜냐면 이게 추상적인 내용이 많아가지고 암기 플러스 이해를 하셔야지 좀 기억에 오래 남으실 거예요. 단순히 암기한다고 해도 이게 뭔 말이야 라는 생각을 더욱 자주 하게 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해를 동반하시면서 내용을 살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안 그러면 외울 때 정말 힘드실 거예요. 물론 외워야 되는 바, 부분도 많습니다. 그리고 어, 계속 재밌다 재밌다 하면서 자기 암시를 걸면서 내용을 받아들이시면 조금 더 재밌거든요. 그리고 하다 보면 이 생명과학 이라는 파, 생명과학 이라는 과목이 정말 재밌어요. 그리고 이제 대학교 일 학년 가자마자 어, 지금 딱 오월 달쯤에 이 파트를 이제 내년에는 코로나가 없겠죠. 이 파트를 정말 발표를 많이 시키기 때문에 이걸 즐겁게 배우시고 어, 그리고 생명과학 이 수능 특강이랑 제 교재를 안 버리셨다면은 대학교 때 정말 크게 활용이 되실 거예요. 자, 명반응은 뭐냐? 우선은 명반응을 이제 알려면 우리가 광합성 과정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다시 한번 복습을 하셔야 돼요. 자, 광합성이라는 것은 명반응과 암반응으로 구성이 됐었어요. 지금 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요거죠. 명반응과 암반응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 그래서 명반응과 이제 암반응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래서 만들어진 산물이며 이런 걸 한번 비교해 보고자 하는 건데, 명반응은 빛이 있을 때 일어나는 반응, 암반응은 빛이 없어도 일어나는 반응. 그런데 명반응의 산물이 암반응 때는 필요하더라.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배운 거랑 잠깐 복습을 하면서 내용을 들어가 보면은 명반응은 장소가 틸라코이드 내부에서 일어난다. 틸라코이드 쌓여있는 걸 그라나라고 했던 게 기억나죠? 그래서 그라나에서 일어나는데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틸라코이드 내부에서 일어나더라. 암반응은 스트로마에서 일어나더라. 그러면 오늘은 광합성 과정에서 명반응을 배우는 거예요. 그러면 틸라코이드 내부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빛을 받으면 에이티피랑 엔에이디피에이치가 생성됩니다. 그러면 이 더불어서 음, 물의 광분해도 일어나고요. 그럼 광분해를 통해서 무엇이 만들어지냐면 산소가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 산소 발생하는 거랑 그다음에 엔에이디피에이치가 만들어지는 거니까 이 과정을 좀 적어보면은 엔에이디피 플러스라는 조효소가 수소를 받은 거거든요. 수소를 두 개를 받아요. 그래서 P H 플러스 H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생략해서 적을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엔에이디피가 엔에이디피에이치가 나는 거니까 어, 이렇게 적을 수 있죠. 엔에이디피 플러스의 환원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과정 중에 명반응을 살펴봅니다. 그러면 이 만들어진 산물을 에이티피와 엔에이디피에이치를 암반응한테 주는 거죠. 그리고 더불어서 이 반응에서 중요한 내용은 이거예요. 에이티피와 엔에이디피에이치는 이 stroma에 존재를 합니다. 음, 왜냐면 stroma에서 켈빈 회로 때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간략한 내용이 요거예요. 그러면 이제 조금 더 어, 깊이 배워보면은 광계에 대해서 배우셔야 돼요. 틸라코이드 막에는 연반응과 관련된 내용 중에서 틸라코이드 막에는 광계와 전자 전달 효소, 그다음에 에이티피 합성 효소가 있어요. 그러면 그 중에서 우리는 지금 광계를 배웁니다. 광계는 광합성 색소와 왜 이렇게 크냐? 광합성 색소와 단백질이 이루어진 복합체이다. 그러면 얘네들이 빛을 모아요. 빛을 모아서 이 빛을 흡수하면은 이제 에너지가 모인단 말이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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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을 짜르르 흡수하면은 그림을 이렇게 보면 빛을 짜르르 흡수하면 이렇게 에너지가 모여. 그럼 어디로 모여드냐면 반응 중심 색소로 모여들어요. 이 광계라는 거는 광계 일과 이가 있는데 둘 다 반응 중심 색소는 한 쌍의 엽록소 A예요. 그래서 광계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중심에 반응 중심 색소라는 게 있는데 한 쌍의 엽록소 A예요. 한 쌍으로 구성된 엽록소 A예요. 일이든 이든. 근데 빛이 모이면, 이렇게 모이면 빛이 이렇게 집결한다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빛이 집결한다. 우리 집합할 때 그 집자예요. 그래서 빛이 집결하면은 에너지가 모이는데 어디에다 모이냐? 중심에 있는 반응 중심 색소인 한 쌍의 엽록소 A에 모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이런 식으로 고에너지 전자가 튀어올라요. 그러면 전자 수용체로 전달이 돼요. 그러면 전자 수용체에 전달된 거는 전자 전달계를 통과하면서 이제 우리 엽록체에서 배웠던 아니, 엽록체에서 배운 게 아니라 세포호흡 때 배웠던 산화적 인산화 과정처럼 이렇게 에너지가 튀어오르면 전자수용체로 갔다가 전자 전달계를 통과하면서 전자 전달계를 통과하면서 이제 이때 방출된 에너지를 이용하여서 전자 에너지를 통과, 이용하여서 전자의 에너지를 이용해서 스트로마에서 틸라코이드 내부로 수소를 능동수송합니다. 이거 세포 갈 때 어떻게 외웠냐면 엔에이디에이치와 에프에이디에이치투가 산화되면서 그 전자의 에너지를 이용해서 수소를 운동시켰잖아요. 그래서 이제 막간 공간에서 이제 기질 쪽으로 수소가 이제 농도 기울기를 형성하면서 에이티피 합성 효소가 촉진 확산되면서 에이티피가 생성됐죠. 이것도 같은 원리예요. 근데 그 전자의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이 광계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거는 계속 반복하면 되거든요. 자, 그림을 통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요렇게 틸라코이드 막에는 광계라는 게 있는데, 광계랑 전자 전달 효소와 에이티피 합성 효소가 있는데, 그 중에서 광계는 엽록소 A라는 반응중심 색소가 존재를 하더라. 육지는 다 엽록소 A예요. 그리고 엽록소 A는 모든 광합성을 하는 애들이 다 갖고 있어요. 자, 광합성을 하는 모든 식물들, 그 다음에 뭐 균류, 조류 다 가지고 있는 게 엽록소 A예요. 기본은 기본 색소예요. 자, 그런데 이 광계라는 거 안에 반응 중심 색소인 한 쌍의 엽록소 A가 들어있기 때문에 빛이 직결을 한다. 그러면 반응 중심에 모였다가 고에너지 전자가 튀어나오는데 이 전자 수용체로 갔다가 전자전달계를 통과하면서 그 방출된 에너지의 에너지, 아니, 방출된 전자의 에너지를 이용해서 틸라코이드로 수소가 이동을 되는데 스트로마에서 수소가 틸라코이드 내부로 이렇게 이동되면서 농도기울기를 형성하더라. 이게 광계입니다. 그러면 광계에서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건 뭐, 뭐냐면 어, 광계는 두 가지가 있어요. 원과 투. 광계 원과 투가 있더라. 자, 광계 원과 투의 큰 차이점 뭐냐면요. 어, 뭐 나란히 있긴 한데 가장 잘 흡수하는 파장이 좀 달라요. 형광펜 있으면 밑줄 치우시고 둘 다 이거 잘 틀리거든요. 이것도 꼭 밑줄 쳐놔요. 둘 다 반응 중심 색소는 엽록소입니다.
쉬는 시간에 같이 안내가 드리겠습니다. 어, 사 교시, 사 교시 열한 시 사십 분입니다.
반응 중심 색소.
사 교시에 강당에서 삼 층 강당에서 전체 직원 회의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 교시에 삼 층 강당에서 열한 시 사십 분입니다.
자, 광계원은요, 피 칠백, 즉, 그 P는 색소의 피그먼트 약자거든요.
전체 직원 회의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광계원은 칠백, 여기 적어져 있죠? 나노미터의 파장을 가장 잘 흡수합니다. 또 광계투는요, 육백팔십 나노미터의 파장을 가장 잘 흡수합니다. 이 두 개의 차이가 있고, 이렇게 광계원과 광계투로 구성되더라. 그러면 다시 한번 광계가 하는 역할이 뭐냐? 빛 에너지를 흡수해서 빛 에너지가 모이면 반응 중심 색소 엽록소 A에서, 한 쌍 엽록소 A에서 이제 고에너지 전자가 튀어나오게 한다. 자, 그러면 이제 광계 한번 좀 배웠고요. 그 다음에 광합성과 관련된 과학사 이거 한번 볼게요. 이건 이비에스 있는 자료 그냥 그대로 캡처해서 갖고 온 거예요. 자, 헬몬트는 뭐냐면 물을, 물이랑 흙 중에 무엇으로 이제 식물들은 자라는가라는 걸 했어요. 그랬을 때 물을 통하여서 자란다는 거. 너희들 콩나물 기억하면 쉬워요. 이거, 이거 초등학생이나 가끔씩 고등학생도 애들도 잘 모르거든요. 흙으로 자라, 아니면 물로 자라, 뭐 이런 걸 하는데 콩나물 생각해봐요. 흙이 없어도 콩나물 자라잖아요. 물을 통해서 자랍니다. 자, 그 다음에 프리스틀리는 뭐냐면, 어, 밀폐된 공간에서 생지와 생지만 가둬놓으면은 생지는 산, 소, 산소를 계속 소모하겠죠. 그래서 그냥 죽는데 식물과 생지를 두면은 살 수 있다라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그 이유는 이제 과학적 사실로 보면은 식물에서 산소가 발생하기 때문이겠죠. 근데 잉행하우스는 뭐냐면요. <clears throat> 암실에서는 이게 식물이랑 생지랑 같이 두고도 죽는데 빛이 있는 곳에서만 식물과 생지를 두면 살 수 있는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근데 보면은 육백 년대, 칠백 년대요. 이게 과학 암흑기라서 그렇게 많이 발전 못했고, 자, 그러면 중요한 내용은 아니고, 자, 물의 광분해, 물의 광분해가 일어나는 장소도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틸라코이드 내부예요. 틸라코이드 내부. 물의 광분해. 그러면 이 말 그대로 분해가 되는데 무에서, 무엇에 의해서 분해가 되냐? 빛에 의해서 분해가 된다라는 거예요. 무엇이? 물이. 이거예요. 그래서 틸라코이드 내부에서 빛이 있을 때 물이 분해가 되는데 이때 발생하는 게 수소이온. 그 다음에 아이고 이렇게 적으면 안 되지.
그 다음에 전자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분의 일 오투가 생성이 됩니다. 그러면 물의 중요한 역할은 뭐냐면요. 전자를 제공해 준다는 거예요. 이 전자가 나중에 정말 중요하게 쓰이거든요. 그래서 전자를 제공해 주기 때문에 물은 전자 공여체로 작용합니다. 전자를 제공해 주는 거, 전자 공여체. 세포호흡에서는 산화적 인산화 과정에서는 엔에이디에이치와 에프에이디에이치투가 전자를 제공해 줬잖아요. 이런 것처럼 물이 제공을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산소가 발생하죠. 물에서 산소가 발생한다는 것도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때 좀, 음, 잘 되는 게 뭐가 있냐면요. 음, 음, 명반응 산물이 모두 암반응에 이용된다. 이거 한때 정말 잘 나오는 지문이었거든요. 이거 안 배웠어요, 여러분. 근데 이거는 적어두시면 좀 도움 될 겁니다. 명반응 산물은 뭐가 있냐면요. 에이티피와 엔에이디피에이치와 산소가 있어요. 근데 암반응에는 무엇이 필요하냐면요. 암반응에는 에이티피와 엔에이디피에이치가 필요해요. 산소는 암반응에 쓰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틀린 내용이고요. 그렇다면 산소는 무엇에 쓰이느냐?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어, 식물도 미토콘드리아가 있거든요. 에이티피를 생성을 해요. 그래서 식물의 세포, 어구, 왜 X를 쳤지? 어, 식물의, 어, 세포호흡에 이용됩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세포호흡에 이용되고 남은 산소는요, 그냥 그대로 외부로 방출돼요. 이게 좀 중요하죠. 왜냐면 이렇게 방출된 게 이제 지구의 대기 조성까지 바뀌었으니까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이제 실험 내용도 다뤄볼 텐데 이 실험도 중요한 내용이에요. 첫 번째, 루벤의 실험. 식물이 산소를 발생한다는 건 알겠다. 왜냐면 그 앞에 이제 과학사처럼 밀폐된 공간에 빛이 쪼였을 때 생지랑 식물이랑 같이 두면은 생지는 살았거든요. 생지만 뒀을 때는 죽었지만. 그렇다면 그래, 산소는 발생된다는 거 알겠어, 식물에서. 그러면 어, 이거죠. 루벤이 밝힌 실험 뭐냐면 식물에서 이제 산소가 발생을 하는데 그러면 이거에 발생을 하긴 하는데 기원은 뭐냐? 기원은 뭐냐? 기원은 이제 예상을 할 수 있는 게 우리가 이제 배운 내용으로 한번 이제 살펴보면은 우리 광합성 식 알잖아요. 십이 에이치 투 육 씨오 투 그 다음에 아이고 씨 식스 에이치 트웰브 오 식스 플러스 식스 오 투 플러스 식스 에이치 투 오. 자, 그러면 산소는 발생할 수 있는 게 요거죠. 물에서 이산화탄소에서 둘 중에 하나예요. 둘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각각 어떤 실험을 이용해서 할 수 있냐면, 그 우선은 좀 적으면서 하시는 게 여러분이 기억이 오래 남으니까, 자, 물이냐 아니면 이산화탄소냐 요렇게로 볼 수 있거든요. 그럼 둘 중에 무엇인지 밝히는 실험이라서 이때 가장 많이 쓰이는 실험 방법이 뭐냐면 방사성 동위원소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실험에서 쓰이는 방사성 동위원소는 십팔 오를 사용했습니다. 요걸 사용했어요. 그래서 동위원소를 썼다는 거. 자, 그래서 각각 표지한 물과 이산화탄소를 이용해서 클로렐라 배양액에서 발생하는 산소에서 방사성 동위원소를 지닌 산소의 비율을 했더니만, 자, 발생한 산소 비율을 봤더니 지금 물에서, 얘도 봤더니 물에서 지금 이산화탄소와 물의 비율을 다르게 했을 때 비율과 똑같이 발생한 거는 물이더라. 이런 실험입니다. 그러면 이 실험의 결론은 뭐냐면 산소의 기원은 물이다. 요거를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물의 방사성 동위원소를 표지한 물의 비율과 발생한 산소의 비율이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이고, 그다음에 힐의 실험은, 힐의 실험 여기서 이제 발전한 건데, 음, 이제 크게 좀 차이가 있는 게, 먼저 공기를 빼고 실험을 했어요. 자, 공기를 뺐다는 거는 중요한 의미가 있죠. 공기를 빼냈다. 자, 잎에서 분리한 엽록체에서 공기를 빼냈다. 그러면 이산화탄소는 제거가 된 거예요.
그러면 남는 거 물밖에 없잖아요. 그랬는데도 산소가 발생했냐라는 보는 거죠. 근데 공기를 빼서 했더니만 역시나 산소가 발생을 하더라. 그러면 이산화탄소가 아니라 역시 물에서 기원했구나라는 걸 증명한 실험이고요. 더불어서 무엇을 했냐면 처음 이 실험을 할 때 옥살, 옥살산철 쓰리를 넣었어요. 옥살산철 쓰리. 발음이 안 좋은데 옥살, 옥살산 산철 쓰리를 넣으면은 이게 이제 삼가 플러스거든요. 그 이가 플러스 삼가 플러스가 그 어떠죠? 할까? 어, 삼가 플러스는 전자가 세 개 부족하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이게 빛을 쪼여서 산소를 발생시켰더니만 무엇으로 바뀌었냐면 옥살산철 이로 바뀌었어요. 에프이 이가 플러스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이가 플러스니까 이제 전자가 세 개 부족하던 것이 전자가 아이고 왜 자꾸 음. 자, 두 개 부족하다는 거죠. 즉 이 말은 뭐냐면 전자를 하나 받았다는 거죠. 전자를 한 개를 받은 거예요. 그러면 전자를 받은 거니까 옥살산철 쓰리는 환원이 된 거죠. 그러면 힐의 실험은 어떤 것까지도 내용을 포함하고 있냐면요. 어, 산소의 발생은 물로부터 기원됐다라는 거랑 어, 그러면 이렇게 그 빛이 쪼여지는 과정에서 어, 물에서 뭔가 이제 나온 전자가 어, 그 나왔을 때 이거를 받는 수용체가 엽록체에 존재할 것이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는 물이 분해돼서 나온 전자가 있는데 이 전자를 받는 전자 수용체가 엽록체에 존재할 것이다 라는 게 이제 힐의 이제 실험인 거죠. 그래서 밑줄 한번 그어보시면 어, 산소는 물이 분해돼서 생긴 거다. 그 다음에 이렇게 엽록체에는 옥살산철 쓰리처럼 환원되는 물질이 있는데 이제 그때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그게 엔에이디피 플러스예요. 그래서 이, 이 식도 좀 적어놓으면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될까요? 엔에이디피 플러스는 수소를 받아서 엔에이디피에이치가 되죠. H 플러스는 생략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요렇게 그래서 이 실험에서는 두 가지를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어, 정확하게 다시 한번 적어 놓으면 이런 거예요. 물이 광분해서 전자가 나오는데 이때 전자를 받는 것이 무엇이냐. 그 환원되는 물질이 전자를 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때 전자를 받는 것이 무엇이냐. 전자 수용체는 무엇이냐. 그게 이제 엔에이디피 플러스다. 이렇게 내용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걸 정리해 놓은 게 이제 또 밑에 있는 그림이에요. 자, 루벤의 실험은, 루벤의 실험은 기온이 물이다. 이것도 색깔을, 그래서 물로부터 산소가 기원됐다라는 거. 그 다음에 힐의 실험은 역시나 산소는 물에서부터 기원을 했다. 왜냐면 공기를 뺐으니까. 공기를 뺐으니까 이산화탄소가 제거됐다는 거. 그래서 이런 역할을 하는 게 이제, 어, 이제 물이 광분화되면서 산소가, 아니, 전자가 발생을 하는데 이렇게 환원이 되는데 이런 역할을 실제로 하는 건 뭐냐? 엔에이디피 플러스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과정도 이렇게 좀 기억을 해두시고 내용을 좀 이어 나갈게요. 어, 시간이 이제 녹, 녹화 시간이 좀 돼서 한번 끊었다가 다시 한번 찍을게요.